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지금까지 SimpliVity 설치를 위해 준비했던 많은 부분들을 전체적으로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리뷰해보는 시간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 데모 환경으로 들어갈게요. 자, 데모를 위해서 관리 VM 안으로 들어왔고요. 관리 VM 안에 준비할 부분들이 있었죠. 일단 설치 관련된 소프트웨어들을 확인을 좀 해볼게요. 네, SimpliVity Deployment Manager, 그 다음에 Arbiter 설치됐고요. 오늘은 지금 지난 12월 21일 발표된 SimpliVity 3.7.7 최신 버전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Arbiter 소프트웨어가 일단 설치가 됐기 때문에 S 치면 됩니다. S 치면 SimpliVity Arbiter 동작하고 있는 거 확인됐고요. DM이 설치됐기 때문에 각종 필요한 소프트웨어들은 다 설치가 됐겠죠. 예. 자, 그리고 일단 DNS 준비해야 되겠죠. 예, DNS SVT1, 2, 3. 이번에 지금 한 3개의 노드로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지금 reverse DNS 다 준비가 됐네요. DNS query가 됐고요. 그리고 이제 vCenter가 설치가 되어 있어야 되겠죠. 예, vCenter 6.7로 준비를 했습니다. 7로 준비를 했고요. 377의 호환성 관련된 부분들 맞추어주기 위해서 6.7의 업데이트 1으로 vCenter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vCenter가 설치가 되어 있으면 vCenter의 사전 준비 사항으로 admin 페이지에서 NTP, NTP와 동기화를 시켜놔야 되겠죠. 여기 보시면 시간에서 NTP 세팅되어 있네요. 121번으로 이 녀석이 121번이 되겠습니다. DNS 서버고요. 네, 121번이 맞네요. DNS lookup, 네, DNS SVT01, SVT02, SVT03. 네, query 잘 되고요. 자, NTP도 121번으로 됐고요. 제가 그때 한번 말씀드릴 때 설명을 잘못 드린 부분이 이 VCSA, vCenter에 여기 표준 시간 관련해 가지고 서울이 없어서 도쿄를 쓰라고 했는데 서울이 있어요. 죄송합니다. 서울이 서울로 세팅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보시면 네, 여기 서울이 있죠. 네, 서울로 다시 한번 정정을 할게요. 자, 그러면 NTP 됐고요. 자, 이제 vCenter는 아무런 것도 지금 define 되어 있지 않네요. 자, 여기서 데이터 센터 자, 여기는 local DC. 자, 클러스터도 만들어 주죠. 새 클러스터 local cluster. 네. 네, 이렇게 되면 네, DM을 통해서 호출을 했을 때 이게 두 개가 나오겠죠. 자, vCenter 준비됐고요. DNS 준비됐고 NTP 준비됐고요. 자, 그러면 이제 iLO 가가지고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iLO는 이제 저희가 준비된 장비가 지금 세 대로 준비가 됐고요. 자, 창을 세 개를 띄울게요. 1호기, 2호기. 자, iLO 접속하는 거고요. 자, 여기가 1호기니까 이 녀석이 이쪽으로 와야 되겠네요. 이 녀석이 1호기 순서대로 2호기, 3호기. 네. 자, iLO 1호기. 자, iLO 1호기, 2호기, 3호기고요. 자, 보시면 콘솔 띄우죠. 네, 콘솔을 더 띄우시고요. 3호기. 창을 좀 빼볼게요. 자, 2호기, 여기가 3호기네요. 네, 1호기네요. 자, 1호기 좀 창을 낮춰볼게요. 여기 예, 3호기. 자, 보니까 버전이 377로 준비됐네요. 최신 버전 377로 factory reset을 했고요. Factory reset 이후에 예, 자동으로 deployment 상황으로 Installer SimpliVity installer까지 자동 부팅된 것까지 확인이 됐고요. 여기는 control N 해가지고 network config까지 되어 있는 거죠. Management network 111번, 112번, 113번으로 되어 있고요.
이번에 설치하는 네트워크 모델링은 1G management, 10G storage federation 환경, 1G, 10G 분리된 환경입니다. 일단은 보시면 여기에 보시면 네트워크의 정보를 볼게요. 자, 네트워크 정보를 보시면 창을 좀 크게 보고, 자, 세 개 다 똑같은 구조이긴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physical adapter가 onboard 10G, 2포트짜리 onboard 10G가 있고요. 그 다음에 embedded LOM으로 해서 1G, 10G 2포트짜리가 있고 1G 4포트짜리가 있죠. 예, 보니까 어때요? 지금 링크가 연결된 부분은 1G는 첫 번째 포트, 10G는 첫 번째 포트. 예. 그래서 설치하는 시점에서는 가능하면 이렇게 두 개만 연결을 해 놓으면 나중에 설치하는 화면에서 NIC 카드를 selecting 할 때 혼선이 없겠죠. 예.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동일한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예, 10G 하나, 1G 하나. 3호기도 네트워크에 보시면 예, 지금 링크가 살아있죠. 예. 그래서 지금 management는 1G를 쓸 거고요. Storage federation은 10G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하기 위한 네트워크의 setup도 필요하겠죠. 그래서 일단 management switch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management switch에 네. 자, management switch는 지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 네, SimpliVity 지금 이렇게 세 개가 올라왔네요. 9번, 11번, 13번 포트에 지금 올라와 있고요. 스위치 포트의 모드는 access mode로 되어 있습니다. 예, access mode로 되어 있기 때문에 VLAN은 하나만 태울 수가 있죠. 예, 그래서 192번 access mode로 되어 있고요. 여기에 보시면 예, 192번 예, 하나밖에 없네요. 여기는 전부 트렁크 포트가 하나도 없죠. 예, 단순 L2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네, 그 다음에 VLAN 인터페이스는 게이트웨이 3번으로 되어 있네요. 3번으로 되어 있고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네. 그리고 10G 인터페이스는 보시면 잠깐만 볼게요. 올려서 네, 여기 보니까 이렇게 10G 인터페이스로 해서 네, 10G의 1, 2, 3번 포트에 포트 타입은 트렁크로 되어 있죠. 예, 케이블은 하나인데 VLAN이 두 개 이상. 그러면 어때요? 트렁크로 세팅해 주시고 이게 지금 디폴트 VLAN은 1번으로 되어 있지만 storage federation으로 쓰겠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 이쪽에 보시면 1번하고 2번하고 3번 포트 이렇게 나와 있죠. 자, 10G 첫 번째 포트에 Storage Federation을 쓸 거고 port mode는 trunk고 VLAN은 10번하고 20번을 쓰겠다. 예, 10번하고 20번이 이제 federation하고 storage로 쓸 예정입니다. 예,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때 중요한 거 있었죠? 중요한 거 MTU 세팅. 예, 중요한 MTU 세팅. 예, 10번과 20번은 MTU 9000바이트로 세팅되어 있습니다. 9000바이트로 세팅되어 있고요. 밑에 보시면 네, VLAN 10번은 9000, VLAN 20번은 9000. 예. 그래서 10번을 federation을 쓸 거고요. 20번을 SimpliVity storage로 쓸 예정입니다. 그리고 게이트웨이 IP는 제가 1번으로 바꿨을 거예요. 이렇게 예. MTU 9000 세팅 해 주시고요. 예. 자, 그리고 MGMT 쪽에서 지금 올라온 거가 이렇게 돼 있죠. 연결됐는지 확인해 볼까요? DIS ARP를 보시면 예, 지금 111번, 112번, 113번 아직 안 왔네요. Ping으로 19 ping 한번 써볼까요? .168.0.113. 네. DIS ARP 보시면 네. 자, 111번, 13번, 9번, 11번. 네, 다 올라왔죠? 자, SimpliVity 1번이 뭐냐? 누구냐? 보죠. 저기서 봐볼까요? 자, SVT 1번에 지금 1G 네트워크니까 이거죠. OF84. OF84 한번 봐볼까요? OF84. 네, 맞죠? 네, 111번이 지금 OF84가 지금 스위치 연결됐다라는 거 확인이 되고요. 그 다음 2호기 한번 봐볼까요? 2호기. 2호기는 6C에 86, 6C에 86, 2호기 112번 6C에 86 올라왔네요. 네. 그리고 3호기에서 2에코에 5A, 2에코에 5A, 113번 2에코 5A. 네, 확인 다 됐네요. 그러면 다 ping이 나가는 게 확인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MGMT 서버에서 네, 다시 한번 ping을 한번 쏴보죠. Ping. 자, DNS query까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SVT 01 하게 되면 정상적인 네트워크 된다면 ping이 나가겠죠. 네, 111번 ping 나가네요. 자, ping SVT 02. 네, ping SVT 03. 네. 오케이. 자, 그러면 management 네트워크까지 지금 다 통신이 되는 거 확인이 됐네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인 설치가 드디어 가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치에 앞서서 간단하게 요약된 정보들을 쭉 텍스트로 했고요. 실제 이제 저희가 Preflight를 쓰지만 실제 이제 작업하길 때는 Preflight 조금 보기가 힘들기 때문에 필요한 내용만 이렇게 summary를 해가지고 쓰시면 좋습니다. 자, DNS 이 서버 맞죠? 예, DNS NS lookup 네, 121번. 네, 121번 확인됐어요. 자, NTP 네, 121번 NTP 확인됐고요. 그 다음에 VCSA 이름은, vCenter 이름은 VCSA 67번 쓰겠다. 자, 67은 그냥 6.7 버전이어서 제가 이름을 지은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VMware SSO 계정은 요걸 쓰겠다. 패스워드 요거 쓰겠다. 그리고 management IP 1G인데 hypervisor 쪽은, 자, management IP hypervisor 쪽은 1G 쓰는 거죠. 1G 네트워크 111번, 112번, 113번 쓰겠다. 그리고 OVC 쪽은 200번대 쓰겠다. 211, 212, 213. 그리고 storage는 VLAN 20번이고 MTU 9000이고 게이트웨이는 1번이고 netmask는 이거다. Hypervisor 쪽의 storage는 11번 쓰겠다. 20에 11, 12, 13. OVC 쪽은 여기 오타났네요. 21, 22, 23인데 여기가 2번, 3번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federation은 10번, I VLAN 10번 이렇게 여기도 오타네요. 252, 352에 OVC, OVC도 252, 352 이렇게 돼야 되겠네요. 여기도 다 났네요. 352. 자, save 한번 하시고요. 저는 일반적으로 이제 설치할 때는 이렇게 물어봅니다. 예, management IP 두 개 물어보고 그 다음에 storage IP를 물어봐요. 예, 그리고 마지막에 federation IP. 그런데 이제 설치가 끝나고 OVC 입장에서 IP는 ETH 0번, ETH 1번, ETH 2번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가 MGMT가 되고요. 여기가 federation이에요. Storage가 아니고. 예, 여기가 storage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OVC 기준으로 이제 설치가 끝난 다음에는 이제 IP를 많이 보기 때문에 0, 1, 2를 management, federation, storage 이런 식으로 주게 됩니다. 예. 제 스타일이고요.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Deployment Manager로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뜨면 설치는 준비가 된 거고요. vSphere로 할 거냐, Hyper-V로 할 거냐. 네, 그렇게 해서 DM 뜨는 올라오는 부분까지 예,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했습니다. 지금까지 설치를 위해 많이 그 부분들을 확인을 했었는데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리뷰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다음 영상에 본격적으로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